네, 안녕하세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전국구로 탑 찍으러 다니고 있는 송가인이여라.
짧은 시간 안에 우리 송가인 씨 포토타임 하나 둘 셋 하면 착하다 찍는 거야.
네. 네. 포토타임. <laughs> 네네네.
카메라 준비! 하나 둘 셋! 착하다. 엄청납니다. 네. 그동안 제가 수많은 가수들을 소개하고 진행을 했지만 오늘 대박이야.
네.
열심히 하세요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래요.
객석의 반응은 정말 올해 들어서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해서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께 좋은 노래로 힐링시켜드리고 꼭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착하고 예쁘고 노래 잘하고 이제 대한민국 트로트 송가인 다시 한번 열심히 하라는 뜻에 박수 한번 더 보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잘한다.